중국 갑조리그 15라운드 한국의 신진서와 한국의 신민준이 만났습니다. 올해부터 이 용병 선수들끼리도 만날 수 있게 규정이 바뀌면서 올해 유독 한국 선수들 대결이 많아지고 있죠. 신진서와 신민준이 만났는데 신진서 선수가 이번에 전승이에요. 지금 중국 갑조리그 전승입니다. 전승에 도전하고 있고 오늘 상대는 신민준입니다. 이 중국 갑조리그는 각자 2시간에 덤 7집 반이 두어지는 바둑. 백이 좋은데 신진서 선수가 백을 잡았어요. 자, 신민준 선수가 소목을 2개를 차지하고 신진서는 화점 2개. 그리고 요 형태가 이것도 재밌는 게 처음에는 이 형태가 나왔을 때 2칸, 그리고 나온 게 눈목자. 그런데 이제 최근에 이 형태에서 한 칸 또는 다시 예전처럼 이렇게 나를자. 이거 완전히 80년대 수법이거든요. 다시 돌고 돌아서 올드 포석으로 돌아왔어요. 예전에 많이 뒀습니다. 예전에 정말 제가 어렸을 때 많이 뒀던 정석이 이건데 요런 정석 많이 뒀었는데 요즘엔 이렇게 두진 않죠. 자, 이제 나를자로 걸치니까 여기서도 좀 한 칸 좀 적극적으로 뒀어요. 여기서도 이제 입구자나 나를자 두는 경우도 많은데 아무래도 덤이 7집 반이니까 신민준 구단에 좀 적극적으로 뒀고, 자, 나를자로 두니까 여기서 또 재밌는 형태가 나옵니다. 이 눈목자는 사실 책에는 없는 수예요. 이런 수는 보통 여기는 이 수가 많이 두어집니다. 이렇게 되면 밀고 한 칸 띄고 늘고 또 최근에 이제 이렇게 두 칸 벌리는 요게 정석이라고 보시면 돼요. 가장 최신 정석입니다. 이렇게 두는 것도 그냥 한 판의 바둑입니다. 자, 그런데 한 칸을 더 갔어요. 눈목자로 갔습니다. 자, 이러니까 여기 하나 교환해 놓고 이렇게 크게 벌려갑니다. 지금은 이제 백이 똑같이 이렇게 밀어가거나 하게 되면 아무래도 흑이 좀 이득이죠. 간격상 똑같이 둔다고 보면 이렇게 벌릴 때도 흑이 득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신진서도 버텨가고요. 그러니까 또 여기를 가르고 나옵니다. 이 두 기사가 보면은 다 연구가 정말 잘 돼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초반에 보면은. 그러니까 요즘에는 진짜 어떤 기사를 만나도 초반에 이 어떤 리드를 하기가, 우위를 잡기가 굉장히 어려워졌습니다. 워낙 연구들이 다 잘 돼 있기 때문에. 자, 이제 나를자로 둬서 이게 안 끊기죠. 여기를 또 밀어서 이게 뭐 끊으려고 해도 끊어지지가 않습니다. 막 우격다짐으로 둬도 안 끊어지는 형태라서 천천히 하나 붙여서 하나 해놓고 이제 여기를 한 칸을 띄어 나갑니다. 자, 이러니까 신민준 선수도 같이 한 칸을 띄어 나갔는데 사실 이 수로는 여기로 나가는 게 좀 더 낫어요. 여기 가서 당장 여기는 큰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요 두 점 쪽을 공격하는 게 백이 여기를 두면 뛰어든다거나 해서 우변 쪽을 먼저 싸움을 걸어갔어야 되는데 신민준 구단이 너무 좀 천천히 뒀습니다. 여기를 두니까 백이 한 칸을 띄고 이렇게 교환해 놓고 이걸 밀어서 선수 교환한 다음에 백이 딱 벌려가니까 백이 뭔가 다 뒀어요. 백이 선수를 또 귀중한 선수까지 잡고 좋은 자리를 뒀기 때문에 백이 좀 편한 바둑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신진서의 마지막 수가 굉장히 신기하잖아요. 여기는 보통 뭐 나를자나 눈목자 이런 거 많이 두는데 되게 애매하게 여기까지 둡니다. 근데 이것도 인공지능의 블루 스팟이고 신진서 구단의 연구가 된 수예요. 흑이 이제 이쪽으로 두게 되면 이런 식으로 둬서 집을 차지하고, 요즘에는 거의 3-3을 파잖아요. 자, 이렇게 3-3을 파면 1로 막고 나를자를 씌워서 이렇게 늘어서 두겠다는 얘기입니다. 보통은 이게 약점이 있어서 이렇게 백이 잘 못 두는데 두 칸의 응원군이 있기 때문에 요 형태를 두기가 제격이다 이거예요. 지금은 뭐 이런데 바로 나와서 끊는 건 싸움이 안 되죠. 백돌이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신민준 구단도 그냥 젖혀 이어서 삽니다. 여기서 또 한 번 재밌는 수가 나와요. 야, 이런 수는 정말 진짜 저는 뭐라 설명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의 그 머릿속에는 없는 수인데 당연히 정석책에 없는 수고요. 뭐 여기는 손을 빼면은 이거 바로 이제 끊기고 늘어서 안 되니까 이제 당연히 이제 여기잖아요. 당연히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근데 이렇게 되면 끊고 이제 느는 형태가 만들어지는데 뭐 이것도 백이 뭐 모양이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거보다는 한 칸이라도 여기나 또는 눈목자로 두는 거를 인공지능이 추천을 많이 합니다. 호구를 친다고 해서 백이 이상한 건 아닙니다. 네, 좀 더 능률적이란 이거예요. 끊었을 때 똑같이 늘더라도 호구보다 변 쪽으로 좀 더 가 있는 게 낫다. 대신에 여기는 뭐 껴붙이는 건 위로 받으면 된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런데 그래서 실전에 여기를 뒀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건 참 이해하기가 어렵고 여러분들은 그냥 호구를 쳐서 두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를 뒀는데 이때 실전에는 그냥 젖혀 이렇게 살았거든요. 그래서 백이 호구를 쳤는데 이게 신민준 구단이 아쉬웠어요. 여기는 일단은 무조건 여기를 하나 끊어서 이렇게 늘게 약점을 만들어 놓고 사는 게 더 좋았습니다. 백이 물론 축으로 잡을 순 있지만 축머리를 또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요 끊어주는 교환을 해놨어야 돼요. 그런데 실전에는 그냥 살았기 때문에 이렇게 호구 쳐버리니까 백이 너무 깔끔해졌습니다. 자, 이래서는 확실히 신진서 선수가 좀 편한 흐름이고요. 아직 물론 큰 차이는 아닙니다. 자, 이제 굉장히 침착하게 두죠. 신민준 구단이 유독 신진서 선수랑 둘 때 좀 이렇게 두는 것 같아요. 신진서를 상대하는 방법이라고 할까요? 약간의 노하우 같은데 절대 서두르지 않고 이렇게 침착하게 두는 걸로 이제 신진서 선수를 상대를 하는 겁니다. 이게 인공지능 평가는 좋지가 않아요. 좋지가 않은데 이 신민준 선수의 이런 두터운 플레이가 결국은 나중에 통합니다. 이렇게 이제 한 점을 잡고 흑이 입구자를 붙이니까 여기까지 이제 밀고 갑니다. 입구자 붙인 수로도 지금은 여기를 먼저 파고 들어서 이쪽을 응수를 한번 찔러 가는 것이 지금은 더 나았는데 신민준 구단은 절대 서두르지 않아요. 침착하게 두고 백이 여기를 밀고 이렇게 젖힐 때 늘어서 살아서는 이때는 인공지능 그래프가 막 85% 이상 상당히 큰 격차로 백이 우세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이 바둑이 이대로 끝나질 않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침착하게 늘어두니까 이때 신진서 선수가 굉장히 화려한 수를 뒀죠. 눈목자로 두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이 수가 좀 아쉬웠어요. 지금 이 수로는 여기를 밀어놓고 막을 때 여기를 바로 끊어가는 것이 이 수가 가장 좋았고 이 바둑의 결정타가 될 수 있었던 수입니다. 지금은 일로 치는 거는 쭉 늘어서 이거는 뭐 여기 끊어가면서 백이 불만이 전혀 없고요. 걱정스러운 거는 일로 치는 건데 이거는 쭉 그냥 외길수순으로 갔을 때 여기서 더 이상 흑이 잡으러 갈 수가 없습니다. 이쪽을 호구 치면 여기 먹여치고 단수치고 젖히는 순간 난리가 나죠. 예, 난리가 납니다. 예, 이어도 늘어서 이거는 흑이 안 되고요. 그렇다고 이쪽을 지키자니 여기를 끊는 수가 있어서 단수치고 나가면 역시 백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끊는 수가 강력했는데 신진서 선수가 그냥 좀 중앙 쪽으로 화려하게 뒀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신민준 구단이 일단 날카롭게 응수 한번 물어보고 이쪽 날일자로 끊어간 게 좋았습니다. 이제 신민준 구단이 참고 참다가 지금부터 이제 승부를 걸어가는 거예요. 신민준 구단이 여기를 딱 끊어가니까 일단 밑에 백이 사활이 걸렸어요. 여기는 단수치고 나가도 몇 발짝 못 나갑니다. 모양이 나가는 형태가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백도 이제 여기를 단수 쳐서 패로 살자는 수를 둘 수밖에 없게 됐고, 팻감을 쓰고 따내니까 이제 여기를 쓱 느는 수가 아주 까다로워요. 팻감도 팻감이지만 자체로 백이 받기가 애매합니다. 실전에 이렇게 받았는데 끼우고 여기를 붙여서 두니까 수가 났어요. 자체로 일단 수가 났죠. 이걸 둬도 끊고 단수 치면 연결이 됩니다. 이러니까 신진서 선수가 딱히 여기 둘 데가 없다고 보고 바로 패를 해소했습니다. 이쪽에서는 백이 이득을 많이 봤는데 흑도 여기 단수 쳐놓고 여기까지 봉쇄하면서 이 백을 몰아치는 수순이 만들어져서 바둑이 점점 복잡해졌어요. 자, 일단 자체로는 못 살아있죠. 백도 그냥은 못 살기 때문에 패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끊는 수가 좋은 수죠. 일로 받으면 요로 쳐서 이어서 이건 흑이 안 됩니다. 그래서 단수를 칠 수밖에 없고 패가 됐어요. 자, 근데 원래는 이제 이런 패가 만들어지면 백이 대마가 걸린 패라 원래는 백이 안 되겠지만 지금은 살자는 패감이 많아요, 백이. 그래서 백도 이게 버틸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여기서 들여다보는 팻감을 썼는데 이때 신진서 선수가 패를 안 받았어야 돼요. 여기 끊는 게 물론 아프지만 이어서 지켜두면 두 점을 잡으면 이렇게 두면 살면 되고 여기를 지키면 이렇게 둬서 살릴 수가 있죠. 이 돌이 다 안 죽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워낙 이곳에서 이득을 많이 받고 이 밑에 우하에서도 이득을 받기 때문에 이렇게 두었으면 백이 계속 우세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신진서 선수가 너무 욕심을 냈어요. 여기 이은수는 너무 욕심을 냈습니다. 자, 이러니까 패를 따내니까 이제 이게 팻감 팻감을 계산을 해야 되는데 신진서 선수는 여기 팻감이 있어서 패를 이길 수 있다고 본 거예요. 그런데 흑이 여기서 이 젖힌 수가 아주 절묘한 팻감입니다. 예, 일단 팻감이 되죠. 이으면은 단수 쳐서 안 되니까 결국 패를 걸고 여기 팻감을 썼는데 받아줬어. 이거 받아야 됩니다. 자, 때리는 순간 팻감이 없는데 하는 순간 흑에게 절묘한 팻감이 있어요. 좌측 팻감이 있습니다. 이걸 나가는 게 팻감이 되죠. 여기를 이을 수밖에 없고 여기 있는 거는 지금 단수 친 다음에 이게 절묘하게 이게 끊어도 이돌을 잡고도 죽습니다. 절묘하죠, 여러분. 이게 딱 죽는 이게 가운데가 옥집이라 다 죽어요. 그래서 패를 할 수밖에 없고 따내니까 팻감이 없어요. 백이. 백도 이제 자체 살자는 팻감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흑이 이렇게 딱 단수를 쳐서 해소를 하면서 흑이 패를 이기고 백도 사는 그림이 만들어졌는데 백이 살기는 했지만 여전히 미생이에요. 여기서 손해를 많이 봤어요. 이렇게 돼서는 바둑이 5대5가 됐습니다. 예, 이제부터의 바둑이 됐어요. 자, 이렇게 날일자를 두니까 이쪽 날일자로 이제 살아둬야죠. 자, 여기는 밑에는 보시면 여기는 살아 있습니다. 여기 이 두 점 때리는 거랑 여기 때리는 거랑 맛보기라 살아 있기 때문에 흑은 걱정이 없어요. 자, 여기서 이 신민준 선수가 이거를 밀고 이 선택을 했는데 이 선택이 좋지가 않았습니다. 여기서는 그냥 솔직하게 이거 붙여서 그냥 실리를 챙기는 게 깔끔했습니다. 단수치고 이렇게 해서 넘어가서 일단 여길 둬서 실리로 확보하고 이 좌변 쪽에는 백의 모양은 이제 침입해서 들어간 승부로 갔어야 됩니다. 좌변은 워낙 넓고 중앙 쪽이 그리고 이곳이 굉장히 엷기 때문에 이 날일자 가는 게 터져 있어서 사실 중앙 좌변집 짓기가 백도 쉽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두었으면 흑이 괜찮은 바둑이었어요. 근데 실전에 신민준 구단은 여기를 밀고 한 칸을 띄었는데 백이 붙여놓고 막상 이렇게 쉬어가니까 이 돌들이 오히려 백을, 이 좌변의 백집을 좀 도와주는 느낌이 들었어요. 예, 느낌이 돼버렸습니다. 실전에 여기를 이렇게 지켰는데 이수로도 지금은 계속 들어갔어야 돼요. 뭐 여기 날일자를 두든 이 중앙 이 백이 아직 못 살아있기 때문에 여기가 굉장히 엷어요, 형태가. 근데 신민준 선수가 판단을 잘못했어요. 일단 먼저 지킬 거 지켜보고 그리고 나서 상대방을 두텁게 해줘도 나는 뛰어들어가서 살 자신 있다. 일단 확실하게 하변을 지켜놓자라는 작전이었는데 이 작전이 별로 좋지가 않았습니다. 백이 너무 두터워졌잖아요. 자, 이제 늘어서 두니까 이제는 이 좌변에서 수를 내기가 쉽지가 않아졌습니다. 예, 그냥 뭐 이런 식으로 둬서는 이게 산다는 보장이 없어요. 너무 철벽이라. 자, 그래서 여기서 이쪽을 날일자를 두어 가는데, 자, 여기 역시 이제 이 하변, 우변에서 이끌어오던 백 모양이 좀 모양이 나쁘니까 만약에 붙이면 이런 식으로 젖혀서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겠다는 뜻입니다. 이쪽을 이용해서 수습을 하겠다. 자, 그런데 이 타이밍에 신진서 선수가 아주 교묘한 수를 둡니다. 이 끼워서 응수타진을 하는데 이 수가 이 바둑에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 수가 됐습니다. 자, 여기서 이 는 수가 사실상 이 바둑의 패착이에요.
자, 여기 너무 당연해 보이는데 지금은 막으면 이걸 끊어서 이 세 점이 죽잖아요. 그래서 늘어서 둔 건데 너무 당연해 보이지만 이 수가 문제의 수였어요. 지금은 막아서 뒀어야 됩니다. 끊어도 한 점을 때리고 여기를 둬서 세 점이 죽지만 세 점을 죽이더라도 이렇게 해서 연결하는 게 지금은 정수였습니다. 여기가 빵 때려져 있으면 이 좌변 쪽이 굉장히 엷어지기 때문에 여기에 집을 만들 수가 없어요. 여기를 뭐 틀어 막더라도 나와서 끊거나 막 이런 데를 두면은 수가 납니다. 지금은 세 점이 요석이 아니에요. 지금은 크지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신민준 선수가 늘어서 받는 바람에 문제가 심각해졌습니다. 자, 백이 일단 중앙을 지키고요. 이쪽을 젖혔죠. 여기를 찌르고 나가니까 이걸 뒤로 받을 수는 없어요. 여기가 뚫리면은 백이 너무 두터워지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를 받았는데 백이 이거를 쓱 나가니까 아, 여기가 너무 괴로운 겁니다. 실전에 결국은 신민준 구단 정말 눈물을 머금고 넘어가는 수를 선택을 했거든요. 여기 막는 거는 이제 끊어서 잡히니까 이을 수밖에 없을 때 넘어가긴 했는데 얼핏 봐서는 잘 연결한 것 같죠. 그런데 이 형태가 일단 자체로 많이 당했고, 자, 그리고 신진서 선수가 여기를 붙인 수가 또 기가 막힌 수입니다. 아, 여기서부터 이제 감탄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일단 이 수가 일단 아주 좋은 수예요. 이쪽으로 받으면 여길 끼워서 크게 수가 나죠. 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일로 끊을 수도 없어요. 환격으로 잡히니까. 이거는 뭐 일로 이을 수밖에 없는데 수가 나죠. 그렇다고 이쪽으로 받으면 여기를 끊어서 이거를 단수 치는 순간 이거 막아서 엄청나게 많이 당합니다. 다 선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정수는 이 수밖에 없어요. 유일하게 이 수밖에 없는데 이것도 맛이 아주 나쁩니다. 자, 이 형태는 백이 두지는 않았지만 언제든지 여기를 끼우는 수가 있습니다. 이 조그만 곳에서 변화가 아주 많아요. 흑이 이렇게 차단을 못합니다. 역시 이 단수가 선수가 되면 욜로 끊는 수가 생기기 때문에 이쪽을 단수치고 여기를 눈물나게 당합니다. 이건 안 돼요. 그래서 흑이 이쪽으로 잡아야 되는데 끼우면 그러면 늘어서 이게 자체로는 이렇게 둬서 끊을 수가 있지만 이렇게 되면 여기를 끊겼을 때 차이가 엄청 큽니다. 단수 칠 때 이렇게 끊고 나가면 아주 많이 당해요. 자, 이제 여기 나가는 것도 안 됩니다. 단수를 치고 여기를 치고 이때 막으면 네 점의 수가 나죠. 예, 그렇다고 일로 단수 칠 수밖에 없는데 예, 한 점을 때리는 순간 정말 많이 당하죠. 이거 두면 단수 치고 이렇게까지 당하는 자리예요. 끝내기로 굉장히 많이 당합니다. 이수가 있기 때문에 백이 흑이 너무 많이 당한 거예요. 자, 신진서 선수는 이걸 굳이 하지 않습니다. 그냥 딱 지켜서 이겼습니다. 선언을 하는 거예요. 이 좌변이 이제 거의 다 집이 돼 버렸죠. 실전에 이제 들여다봤지만 이것도 안 받아줍니다. 중앙을 두텁게 틀어 막고요. 여기를 찌르고 막으니까 뭔가 이쪽으로 이렇게 이수로 이렇게 받아주면은 이런 식으로 한 칸 띄어서 모양을 잡으려고 했던 건데 신진서 선수가 안 받고 끄는 수가 또 강력했고요. 실전에 여기를 끊었지만 이렇게 늘어서 버리니까 백이 흑이 안에서 살 수가 없는 형태가 됐어요. 단수 치고 입구자로 연결했지만 나를자로 두어서 자, 실전의 수순을 보시면 이렇게 두고 나갑니다. 그리고 하나 밀어놓고 여기를 막아요. 그래서 두 점을 버림돌로 해서 잡으러 가는 겁니다. 자, 이 장면에서 와, 정말 기막힌 수가 또 마지막에 나옵니다. 여기를 나간 수가 아, 진짜 환상적인 수예요. 환상적인 타이밍의 수입니다. 이 수가 이제 최후의 결정타인데 이 흑을 잡으러 가려면 여기를 둬야 돼요. 여기를 두면 자체로는 이 흑이 죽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걱정이 여길 뛰어 들어갔을 때 이 백의 귀의 살은 어떻게 되느냐, 이게 문제잖아요. 여길 막으면 밀고 들어가서 이거는 백도 떨립니다. 자, 그런데 이 수로 인해서 이 모든 걱정이 다 해결이 됐어요. 무슨 뜻이냐? 이건 좀 설명을 들어야 됩니다. 흑이 실전에 1로 받았는데 1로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쪽으로 받으면 요 빈 삼각으로 나가는 수가 있어서 막을 때 끊으면 이거는 그냥 엄청나게 수가 나요. 이거는 다 여기가 다 선수가 되기 때문에 안 됩니다. 그렇다고 이걸 잇자니 이걸 뚫리기 때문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옆으로 둘 수밖에 없어요. 자체로는 수가 안 됩니다. 끊어도 여기 두고 여기도도 이어서요. 별 맛이 없죠. 알 수가 없어요. 이게 왜 좋은 수인지. 자, 그런데 이 교환을 해놓고 중앙을 딱 한 칸을 띄고 신민준 구단이 3-3을 뛰어 들어가니까 여기를 탁 막아서 이 장면에서 신민준 구단이 돌을 던집니다. 자, 왜 던졌을까요? 자, 왜 던졌을까요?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흑이 이제 이걸 밀어야 되잖아요. 그때 여기를 둡니다. 원래는 이걸 붙이고 이런 식으로 붙여서 수가 나요. 자, 그런데 이 형태는 여기를 늘고 이을 때 여기도 단수를 쳐볼까요? 이어야죠. 자, 이 모양에서 백이 여기를 가만히 나가는 수가 있습니다. 이거 이을 수밖에 없죠. 먹여치고 막으면 연단수 형태로 흑이 다 죽습니다. 이제 이 느는 수, 신진서가 는 수가 왜 좋은 수인지 이해가 되시죠? 여기를 2로 두는 순간, 이렇게 2로 두는 순간 선수예요. 결국 흑이 여기를 잇고 막을 때 여기를 지켜야 됩니다. 이쪽이든 이쪽이든 지켜야 돼요. 그럼 여기까지가 선수가 되는 거예요. 이러면 아무 수도 안 되죠. 예, 그냥 치중가고 넘어가면 귀에서는 수가 되지 않습니다. 귀가 수가 되지 않으면 변의 흑이 죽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흑이 다 죽은 거죠. 이 형태를 만약에 신진서 선수가 수순을 바꿔서 이 모양에서 이 교환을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잡으러 갔다면 3-3을 떼어 들어가고 여기를 둬서 이제 늘면 당연히 1로 받죠. 예, 여기는 당연히 뚫려줘서 이 귀를 잡으면 되니까. 수순이 이래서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장면에서 여기를 딱 둔 수가 이 바둑의 승착입니다. 흑이 1로 받으면 여기만 깨고 이렇게 깬 다음에 아마 여기를 지켰을 거예요. 살려줘도 백이 이기죠. 버틸 수밖에 없을 때 딱 잡으러 가고 막으니까 신민준 선수가 여기서 더 해보지 않고 그냥 싹싹하게 돌을 던졌습니다. 이 바둑을 승리를 거두면서 신진서 선수는 중국 갑조리그 전승을 달리게 됐죠. 박정환 구단은 12연승, 신진서 구단은 이 바둑을 이기면서 9연승, 두 선수가 모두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습니다. 신진서와 신민준의 한국이 아닌 중국에서 펼쳐진 중국 갑조리그 경기, 신진서 선수의 승리로 끝났다는 소식을 알려드리면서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